헤른후트와 함께하는 말씀 그리고 하루. 오늘의 말씀으로 여러분의 하루가 더욱 은혜되길 바랍니다.
나는 사람들과 끝없이 다투지만은 않는다. 한없이 분을 품지도 않는다. 이사야 57장 16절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들의 죄과를 따지지 않으시고 화해의 말씀을 우리에게 맡겨주심으로써 세상을 그리스도 안에서 자기와 화해하게 하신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5장 19절입니다. 우리는 결코 버림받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도와주시고자 하십니다. 때문에 아들이 이 땅에 오셨고 그 후에 하늘로 오르셨습니다. 그러기에 주님은 우리의 마음 문을 계속해서 두드리고 계십니다. 요한 안드레아스 로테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 안에 살아가시길 바랍니다.